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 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아멘. 네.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주님의 사랑 속에 거하는 은혜의 한 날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이제 입다, 사사 입다라고 하는 사람에 관해서 또 입다를 중심으로 해서 벌어졌던 일들에 관해서 우리가 묵상하면서 쭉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입다, 여러 가지 문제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암몬 자손들을 물리쳤어요. 그리고 그의 마음이 두렵고 힘들었을 때에 전쟁터에 나가기 전에 서원을 하죠. 근데 불신앙적인 서원이었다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전쟁에서 이겨 돌아오는 큰 승리의 날이 승리의 날이 되지 못하고 슬픔의 날이 되었다. 어제 아침에 우리가 이제 나누고 그 사건이 주는 영적인 의미가 무엇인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인신제사를 입다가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했다. 불신앙적인 모습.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다 보니까 무엇인가 하나님께 해드려야 하나님이 도우실 것 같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큰 일을 해야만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그 주님 붙들고 행하기만 하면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다가 이방적인 문화에 물들어 있다 보니까 그런 이방제사 그런 것들이 이제 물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었어요. 입다도 힘들고 이스라엘 자손도 힘들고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정말 주님께로 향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에 관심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도 좀 아픔도 조금 가시고 상처가 좀 가실 그럴 때가 되었던 것 같은데, 그때 또 이스라엘의 또 하나의 문제가 이제 이 길르앗 사람들에게 또 하나의 문제가 생겼어요. 그것이 뭐냐 하면 에브라임 사람들이 올라왔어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올라와서 우리말로 이야기하면 생트집을 잡았습니다. 그 에브라임이나 길르앗이나 다 같은 족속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무슨 문제를 이야기하느냐 하면, 암몬이 쳐들어와서 전쟁을 하러 갈 때 너희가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전쟁터에 가서 승리하고 와서 돌아와서 왔더니 에브라임 사람들이 그때 찾아와 가지고 우리가 전쟁터에 나갈 때 도움을 청하고 함께 가자고 그랬으면 우리가 나가서 함께 싸우고 도움이 됐을 텐데 왜 우리에게 전쟁을 하러 가자고 청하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승리의 영광을 너희만 차지하려고 한 것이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제 생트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입다가 하는 말 속에도 이제 그런 이야기가 들어있지 않습니까? 이 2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2절 소리내어 읽어봅니다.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내가 너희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느냐? 그런 너희가 들은 척도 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입다가 이야기를 하고 4절 말씀 읽어봅니다. 나는 3절입니다. 죄송합니다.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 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도움을 청했지만 그때는 너희가 도와줄 생각, 함께할 생각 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나가서 하나님 우리를 도와셔서 그들을 물리치고 이겼는데 지금 와서 왜 생트집을 잡으면서 우리와 싸우려고 하느냐. 이제 입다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에브라임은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도 좀 큰 지파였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었었습니다. 근데 길르앗은 뭐 작고 보잘것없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암몬이 결코 호락호락한 그런 적이 아니었는데 길르앗 사람들이 입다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암몬 사람들을 물리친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이제 이 에브라임 사람들의 마음속에 심기가 좀 불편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참 우리가 늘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 우리 신앙의 동료가 잘 되고 이웃이 잘 되면 함께 기뻐해주고 함께 즐거워해주고 함께 축복해줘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 집사님에게 저 권사님 가정에 은혜를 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하나님 더 큰 축복을 주옵소서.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마땅한 것인데, 죄송한 말씀이지만 타락한 본성을 가진 우리의 마음속에 다른 사람이 잘 되고 이웃이 잘 되면 은근히, 그래서 <laughs> 우리나라 말 중에 그런 말이 좀 없어야 되는데, 사출이 논을 사면 <laughs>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마음 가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늘 우리가 이런 마음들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말씀으로 다스리지 않고 기도로 다스리지 않으면 이런 것들이 자꾸 우리 속에서 올라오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에브라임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암몬이 호락호락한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죠. 그런데 입다를 중심으로 조그만한 저 길르앗이 암몬을 물리쳤어요. 암몬 사람들이 배가 아픈 거예요. 그리고 에브라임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또 이 길르앗을 차지하고 싶은 그런 욕심도 생겨나게 되었던 것이라. 그래서 지금 전쟁이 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미리 도와줬으면 될 거 아니겠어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듯이 입다는 그들에게 틀림없이 요청했단 말이, 도와달라고. 도와주지 않고 지금에 와서 왜 우리를 청하지 않았냐 이러면서 이제 트집을 삼아가지고 자기들의 눈에 조그맣게 보인 그 길르앗 사람들, 자기들이 차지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왜 다른 사람이 잘 되고 이웃이 잘 되는 거 보면 우리의 마음이 불편하느냐? 욕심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늘 오늘 아침에도 늘 잘하는 말씀이지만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여러분, 사람들에게 욕심이 없을 수 없죠. 적당한 욕심은 발전하고 성장하는 동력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지나친 욕심, 헛된 욕심이 문제가 되는 것이라. 그래서 성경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다스릴 수 있어요. 다스릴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이 에브라임 사람들과 길르앗 사람들이 싸움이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나루턱을 건너가는 사람들 발음을 하게 해서 발음이 잘못 나면, 아마 이스라엘도 지역별로 이렇게 우리나라도 지역별로 말수가 좀 다르잖아요. 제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처음에 부산에 갔는데 깜짝 놀랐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그런 거 보니까 이 사투리더라고요. 그렇게 그쪽 사투리가 지역마다 다른 것처럼 아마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 좀 사투리도 있었고 지역마다 조금 말이 다르고 발음이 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십볼렛이다, 십볼렛이다. 뭐 우리가 발음하기에는 같은 것 같잖아요. 6절에 보면 쉽볼렛이라 발음하여 에브라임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고 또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 그를 잡았다. 뭐 십볼렛 십볼렛 별로 차이 없잖아. 그런데 아마 지역마다 조금 발음이 틀렸던 것 같아요. 이런 것으로 인하여서 사람을 죽이고 싸우는 이런 일이 벌어져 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문제가 생겼습니까? 말씀드리지만 욕심 때문에 우리 속에 있는 죄의 본성, 다른 사람이 잘 되고 형통한 것을 축복해 주지 못하고 아파하는 그런 마음이 이런 결국 동족 간의 전쟁이 벌어져 버리고 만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우리가 말씀으로 기도로 은혜로 우리를 다스리지 않고 성령이 우리를 지배하지 않으면 우리 속에서 무퉁무퉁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제 다윗이 전쟁을 참 많이 하는 그런 왕이었었잖아요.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전쟁할 때마다 이기고 전쟁할 때마다 이기고 나라가 견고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암몬과 전쟁을 하는, 예? 사무엘 그 하서를 보면 그런 이야기 나오죠. 암몬과 전쟁을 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런데 다른 때 같았으면은 이 다윗이 군사들이 이끌고 전쟁에 나갔을 거예요. 왕이 하는 일이 평소에는 백성들을 재판하는 일이고 전쟁이 벌어지면 나가 전쟁을 수행하는 장수가 고대 사회의 왕들이었었어요. 다른 때 같았으면 암몬과의 전쟁이 벌어졌을 때 나갔을 텐데, 전쟁터에 나가 싸웠을 텐데 그때는 전쟁터에 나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내가 전쟁터에 나가지 않아도 우리의 국력이 강해지고 군사력이 강해져서 암몬 정도는 이길 수 있었다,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외적으로는 굉장히 강해졌다는 거죠. 암몬과 싸워서 능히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갖추었다는 거죠. 그래서 전쟁터에 나가지 않고 왕궁에 있었어요. 그런데 암몬과의 전쟁에서 싸워서 이길 정도로 강한 능력을 갖추고 있었지만 그때 당시에 다윗은 내적으로는, 영적으로는 약해져 있었습니다. 무엇을 보면 알 수가 있었는가? 잠을 자고 일어나서 왕궁을 거닐다가 안 볼 것을 보고 말잖아요. 마음속에 욕정이 일어나게 되잖아요. 이것을 믿음으로 이기고 신앙으로 이기고, 그렇잖아요. 누구든지 욕심이 있고 욕정이 있고 뭐 그럴 수 있잖아요. 이것을 눌렀어야 되는데 그 암몬과의 전쟁에서 이길 정도로 강한 나라가 되었지만은 다윗의 영적으로는 조금 침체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영적으로 가면 이것도 이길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범죄하게 되고 그 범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충직한 우리아를 죽이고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지 않습니까? 깊은 전쟁터 속에 들어가서 우리아만 남겨놓고 너희들은 빠져나와라, 이런 일들이 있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외적으로 굉장히 강했어요, 그 당시 이스라엘이. 그런데 다윗이 내적으로 약해지자 이런 일이 벌어져 버리고 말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외적으로 강한 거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외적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강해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외적으로 강해진다는 건 사업도 든든히 서가고 자녀들도 든든히 서가고 물질적으로 든든히 서가고 이런 것을 말하지 않습니까? 내적으로는 뭐예요? 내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서고 믿음으로 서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교제를 이루고 이런 거 중요하단 말이죠. 그런데 외적으로도 강하지만 내적으로 강해지는 게 참 중요하죠. 근데 다윗은 그렇지 못하고 넘어졌잖아요. 그리고 내적으로 넘어진 결과 암몬과의 전쟁에서 지는 것보다 더 큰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암몬과의 지면은 군사들 좀 잃고, 그죠? 그리고 다시 정비해서 다시 싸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그런데 내적인 싸움에 지고 나니까 그 후에 어떤 문제가 벌어집니까? 어떤 문제가 벌어져요? 충직한 신하 우리아 잃어버렸죠. 그것으로 끝나요? 하나님 앞에 더 큰 범죄로 나아가잖아요. 간음죄에서 살인죄로 넘어가게 되고 은폐하기 위해서. 그것으로 끝났습니까? 아니잖아요. 다윗의 가정에 얼마나 큰 어려움이 찾아와요. 그 밧세바가, 우리아의 밧세바가 낳은 아이가 죽어요. 그렇게 해서 낳은 아이가 죽어요. 며칠 되지 못하 죽잖아요. 그것으로 끝나요? 이복 동생이긴 했지만 오빠가 동생을 욕보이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고, 욕보였던 그 여동생의 오빠가 그 암논을 죽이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고, 막 집안에서 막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런 일이 막 내적으로 약해서 범죄한 결과 이런 일이 막 벌어져 버리고 말지 않습니까? 그것으로 끝나요? 압살롬이 다윗 아버지를 죽이고 왕위를 찬탈하겠다고 다윗의 등 뒤에다 칼을 겨누고, 다윗은 그 압살롬의 칼을 피해서 벗은 발로 또 산으로 도망하고, 막 이런 일이 막 꺼내 벌어지지. 암몬과의 싸움에서, 외적인 싸움에서 졌더라고 하면 뭐 군사들 피해가 좀 있었겠고 어려움이 없잖아 있었겠지만은, 이 다윗이 내적인 싸움에서 진 이런 것보다 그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우리가 관심을 두고 힘써야 될 것은 뭐냐 하면 내적으로 강해지는 것이라는 거예요. 은혜로 강해지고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늘 말씀으로 가까워지고 늘 기도생활 예배생활 놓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게 내적으로 강해지는 게 중요하고 훨씬 더 중요하다. 여러분 지금 보세요. 암몬과 전쟁에서 이겼어요. 그런데 이 에브라임 사람들의 지나친 욕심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의 잘됨과 형통을 보고 함께 축복해주고 함께 감사할 수 있는 이 은혜로운 마음이 되지 않았을 때 동족끼리끼리 죽이고 싸우는 이런 일이 벌어져 버리고 말잖아요.
여러분, 우리 내적으로 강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암몬과 싸우면서 이기면 뭐 하겠어요? 자기 동족들끼리 싸우는 이게 더 힘들고 어려운 것, 마음 아픈 일 아니겠습니까? 이런 일이 벌어져 버리고 만다네. 여러분, 내적으로 은혜로 늘 강해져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을 강조하는 이유가 뭐예요? 말씀 우리 속에 살아있고 말씀 가까이 하고, 그래야 이런 욕심, 이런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 드러나지 않는, 살아나지 않는다. 그렇지 않으면 자꾸 이게 내적인 본성들, 욕심들, 타락한 인간의 이런 것들이 살아나와가지고 잘 되다가도 넘어지고, 잘 나가는 것 같다가도 힘들어지고, 축복이 되는 것 같다가도 축복이 쏟아지고, 이런 일이 벌어져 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 다시 보면서 여러분 다른 사람들의 형통을 보고 함께 기뻐해 줄 수 있는 은혜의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은 쉽지만 쉽지 않아요. 그러기에 늘 영적으로 우리가 강해져야 되고, 지나친 욕심, 에브라임이 길르앗을 차지하고 싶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다스려 나갈 때 여러분, 우리의 욕심을 따라 축복이 되는 것이 축복이 아니고, 우리의 욕심을 따라 얻는 것이 진정한 축복이 아니고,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그것이 진정한 복이 되게 되는 것이라. 여러분, 그래서 우리 속에 일어나는 이런 타락한 인간의 본성들을 늘 이겨나가고, 하루아침에 되느냐? 우리가 아는 거지만 잘 안 되잖아요. 늘 은혜로 이겨나가고, 은혜로, 좀 보세요. 좀 은혜로 이겨나가고, 은혜로 이겨나가고, 믿음으로 이겨나가고, 말씀으로 이겨나가고, 그래서 선한 싸움을 늘 싸워가셔서 진정한 축복과 은혜의 주인공들이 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정말 정말 진정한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적으로 강해져가는 게 중요하다. 내적인 강자. 그래서 우리 속에 일어나는 이런 것들을 이겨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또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마음 주시고 기도하고 싶은 마음 주셔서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예배하며 한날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 속에 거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은혜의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축복이 되고 은혜가 되고 감사가 넘치고 행복이 되어가는 그런 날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에브라임 사람들의 모습을 또 오늘 우리가 묵상하면서 한 날을 시작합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우리 모두에게 있는 타락한 인간의 본성, 다른 사람의 형통함을 보고 함께 기뻐해주고 감사해주고 축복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또 마음속에 지나친 욕심이 있었을 때에 하나님, 그것이 이스라엘 내에 또 큰 비극이 되고 동족들끼리 싸우고 죽이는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하나님, 우리 속에도 타락한 본성이 있고 지나친 본성이 있어서 때에 따라 넘어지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르치려고 할 때가 참 많은데 주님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합니다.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암몬과의 싸움에서 아무리 이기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동족들끼리 싸우고 죽이고 이런 일이 벌어지면 더 큰 비극인데, 다윗이 암몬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은 갖추었지만 내적인 영적인 능력을 갖추지 못했을 때 넘어졌고 그 결과는 정말 비참하고 어려운 것이었었는데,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기에 이 아침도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합니다. 하나님, 내적으로 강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로 붙들림 바 되는 사람들 되게 하시고 십자가의 사랑에 감격해 살아가는 한날 한날이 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영적으로 강해지는 사람들 되기 위해서 늘 애쓰고 힘쓸 수 있는, 하나님, 사탄이 우리를 틈탈 수 있는 틈을 주지 않고 늘 말씀으로 강해져가고 기도로 강해져가고 은혜로 강해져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암몬과도 이길 뿐만 아니라 영적인 싸움에서 이길 뿐만 아니라 내 자신의 내면의 세계에서도 싸워 점점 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고 우리 인격적으로 성령의 사람이 점점 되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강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진정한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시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오늘도 이 마음으로 살아가는 한날이 되게 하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게도 영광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도 기쁨이 되며 우리에게 축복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양일재단에 속한 성도님들의 가정이 늘 은혜와 평강으로 강건해지고 든든히 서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천국을 이루게 하시고 모두 모두 믿음의 신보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축복의 큰 그릇들을 갖춰가게 하시고 축복의 큰 그릇만큼 주시는 축복 누리며 살게 주님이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의 진로도 형통케 하시고 경영하는 세금이라 경영하는 직장 생활 속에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셔서 인정받으며 사랑받으며 축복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시고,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가정을 지키는 기도의 파수꾼인데 늘 무릎을 고쳐 세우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하는 기도의 파수꾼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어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가정이 자녀가 생업이 든든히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세워져 갈 수 있는 우리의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러게 우리의 기도가 간절하고 우리의 기도에 날이 서 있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늘 가정을 품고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강해져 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도 주님 앞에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셔서 모두 모두들 하나님께 은혜 받은 감격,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 그 감동으로, 그 감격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 교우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배 시간마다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사랑하고 축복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교회로 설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기관 기관들마다 든든히 서가고 하나님의 평안이 함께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이후로 구역이 많이 약해지고 기관들이 약해졌습니다. 다시금 성령의 임하심을 경험하게 하셔서 구역도 선교회도 부서도 교육부서도 찬양팀도 찬양대도 모든 부서들이 든든하게 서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무더위를 피해서 방학 중에 있던 구역이 이번 금요일 연합구역 예배를 시작으로 해서 또 모여서 예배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모이게 힘쓰게 하시고 모여서 기도하고 서로 권면하고 서로 축복할 때 구역 식구들이 있기에 신앙생활이 행복하고 서로서로 세워주는 아름다운 구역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가 구역이 든든히 서감으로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신앙의 축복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병원에서 가정에서 질병으로 인하여서 힘들어하고 하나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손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의 능하신 손으로 붙들어 주시어서 낙심하지 않고 잘 이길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 몸을 지으시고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이 하시면 나을 수 있습니다. 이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자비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기름을 바르고 서로 위해 기도하라고 하신 말씀처럼 우리 서로 기도하고 서로 힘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며, 하나님 아버지 가정에서나 또 병원에서 투병할 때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이 함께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뜻이면 치료되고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축복의 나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성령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양일의 권속들 어느 곳에 있든지 믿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참으로 영적인 선한 싸움을 이기게 하셔서 어느 곳에 있든지 기쁨의 소식들 들려오고 영적으로 승리한 소식들이, 은혜의 소식들이 많아지는 축복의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